안녕하십니까? 온 바이블 네 번째 시즌 오늘은 스가랴를 함께 읽어 가겠는데요. 이 언자들을 통해 들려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우리의 삶을 바로 세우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말씀을 품고 하루를 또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읽어 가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말씀 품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스가랴서를 기록한 스가랴는 어제 살폈던 학계서와 마찬가지로 성전 재건과 관련된 예언서입니다. 스가랴 역시 학계와 마찬가지로 성전 건축을 게을리하는 백성을 독려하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그런데 스가랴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예루살렘의 미래상, 곧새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 속에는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수놓아져 있죠. 학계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에 감동된 백성은 다시 성전 재건 작업을 시작하였고 두달 후에는 그 기초를 완성하게 됩니다. 일장은 회계 촉구로 시작을 엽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환상을 보여주시는데요. 첫 번째 환상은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말을 탄 천사의 환상입니다. 다음으로 2장에서는 측량줄을 잡은 사람의 환상이 기록되고, 3장에서는 대제사장 요수아가 사탄의 참소를 받는 장면과 하나님께서 그를 정결하게 하시는 환상을 기록합니다. 4장에서는 성전 재건을 위한 수륩바벨의 사명과 성령의 능력을 강조하면서 성전 건축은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임을 기록합니다. 5장과 6장은 여러 환상을 통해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합니다. 1장에서 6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다리오왕 제 2년 8째 달에 여와의 호 말씀이 이또의 손자 베레게아의 아들 선지자 스가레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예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리 왕제 2년 11째 딸, 고스바돌 24일에, 이또의 손자 베레게아의 아들, 선지자 스가레에게 여와의 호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성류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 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내게 보이리라 하니, 화성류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와께서 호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성류나무 사이에 선 여와의 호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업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아니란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건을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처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 즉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으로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2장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을 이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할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오나 이제 너는 피하진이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내 가운데에 머물 것이니라 그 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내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시이니라 하라 하더라. 3장 대제사장 여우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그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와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주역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가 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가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사장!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그릇이 있고 또그 기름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남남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래서 수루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사나 내가 무엇이냐 내가 수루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리 돌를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수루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수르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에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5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규빗이어 너비가 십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낸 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 때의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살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인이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 이에 예 둥근 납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두 여인이 나오는데 하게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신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6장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내 병거가 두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롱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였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내 바람인데 온 세상에 주 앞에 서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롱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며 곧 땅에 두루 다니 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하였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데와 도비야와 여디야가 스바냐야를 유시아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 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봤대 은과 금을 받아 멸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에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도다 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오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고 그멸류관은 헬렘과 도비아와여디아와스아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 하시니라 뭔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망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 이같이 되리라. 7장에서는 백성들이 과거 포로 생활 중 지켜왔던 금식을 계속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금식의 형식에 집착하지 말고 정의, 인애, 자비를 실천하는 진정한 순종을 원하신다고 답하십니다. 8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예루살렘을 진리의 성읍으로 만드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7장에서 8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치의 4년 9째 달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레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배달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렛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딸과 일곱째 딸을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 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성 깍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 팔장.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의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사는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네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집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아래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삭슬하지 못하였고 짐승도 삭슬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족소가 이스라엘족소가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경고히 하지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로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악기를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딸의 금식과 다섯째 딸의 금식과 일곱째 딸의 금식과 열째 딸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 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구장에서는 이방 민족인 블레셋과 시돈 그리고 두로 등의 심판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특별히 구장 9절은 평화의 메시아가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올 것이라는 아주 유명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됩니다. 10장에서는 거짓 목자들을 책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참된 목자가 되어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것에 대해 예언합니다. 11장에는 이스라엘이 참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악한 목자를 따르게 될 것이라 예언하시죠. 9장에서 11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담에세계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봅니다. 그 접경한 하마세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토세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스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사이에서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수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히 봄이니라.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내왕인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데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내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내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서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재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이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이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세포도 주는 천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십장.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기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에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바라며 내가 순염소들을 벌하리라. 망굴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잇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운 활이 그에게서 권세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다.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 즉 그들이 싸워 말탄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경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극률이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신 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습니다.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트렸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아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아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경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입니다. 11장. 레버 누나 내 문을 열고 불이 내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찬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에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으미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며 그들의 영화로운 곳이 쓰러졌으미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짓는 소리가 나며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으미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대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 즉 여와께 호 찬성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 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 떼를 먹일세 한달 동안에 내가 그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습니다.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둘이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습니다. 당일에 곧폐함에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와의 호 말씀이었던 줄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삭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은 30개를 달아서내 품삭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바그 삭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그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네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12장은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강조합니다. 모든 민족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굳건히 지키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13장은 죄와 불의를 정결하게 하는 셈이 예루살렘에 열릴 것이라는 예언으로 시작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하며 이스라엘의 죄가 깨끗이 씻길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14장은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의 최종적 심판과 구원에 대해 예언합니다. 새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를 예언하면서 모든 민족이 여호와의 이름을 경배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12장에서 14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2장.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털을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찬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사일때에 유다이까지 이르디다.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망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갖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갖게 하리니 그들이 그좌우에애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살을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리함이니라. 그날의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중에 약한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가 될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강구하는 심령을 부어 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큰 애통이 있으리니 무기 떠 골짜기 하다들 민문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땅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13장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셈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가 말하노라 그날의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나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핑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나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리리라. 그날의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갖기 부끄러워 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여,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이 종이 되었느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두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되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카라 깨어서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온 땅에서 3분의 1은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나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이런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1 4장 여호와의 날이 이르디라 그 날에 내제물이 약탈되어 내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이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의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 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곧 동쪽 감남산에 서실 것이요 감남산은그한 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산 골짜기는 아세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우시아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하리라 그 날에는 빛이 없겠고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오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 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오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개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무까지이 이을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들려 그 본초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님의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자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않냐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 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자 손으로 붙잡으며 피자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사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낙이와 그 지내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왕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왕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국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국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는 모든 소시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소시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드리는 자가 와서 이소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는 스가랴 사장 6절의 말씀이 마음을 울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될것 같고 우리의 능력과 지식과 경험으로 될것 같지만 반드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방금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우리의 능으로 되지 않는 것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며 힘들지만 어렵지만 세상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 품고 살아갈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스가리아를 통해 들려 주셨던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 귀 기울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